약간 팀적으로도 체전 우승하고 느슨할 뻔도 했는데 그래도 선수 전체적으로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끝까지 했기 때문에 삼 대 영이라는 좋은 스코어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전반전은 좀 힘들어서 오늘 경기 좀 힘들겠다 생각했는데요. 후반전은 이제 계속 저희가 주, 경기를 주도하면서 볼이 저에게 왔고 반대 줄 수도 있었는데 자신 있어가지고, 그리고 새벽에 맨날 했던 자리여가지고 자신 있어서 슈팅했는데 그게 운 좋게 좀 들어갔던 것 같아요. 이 리그에서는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리그 경기도 많이 뛰었는데 득점도 일 학년, 이 학년 때보다 못했, 못했고, 그리고 다치면서 일단 컨디션이 많이 다운돼서 아쉬웠던 시즌인 것 같아요. 왕중왕전 때 저희 밖에서밖에 응원할 수 없었는데 그래도 저 없이도 경기는 잘했다 생각하는데 아쉽게 이 대 일로 져서 아쉬운데 그래도 괜찮아요. 체전 때 복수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는 것 같아요. 동계훈련 때 워낙 몸이 좋아서요. 아, 프로 가고 싶다 이런 계속 생각을 했는데 부상으로 당하면서 솔직히 아, 대학교 가야겠다 생각까지 했는데 프로에서 그래도 좋게 봐주셨는지 불러주셔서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그냥 궁금했어요. 얼마나 차이가 나고 그냥 부딪혀보고 싶어서 프로 결정했는 것 같아요. 일단 내년에도 첫 대회를 시작으로 계속 승승장구했으면 좋겠고 또 다 좋은 지도자 선생님들한테 좋은 거 배워서 진로나 그런 걸 다 잘 갔으면 좋겠어요. 감독님 정말 많이 배웠고요. 사랑합니다. 엄마 아빠 이제 고생 안 시킬게요. 사랑합니다.